여러분 안녕하세요. 행복한 안식일입니다. 이렇게 안식일 시작하는 저녁 주의 전을 찾으신 모든 성도님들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그리스도 안에서 바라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고린도전서 15장 12절부터 19절에 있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2절부터 19절에 있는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릴 때에 눈으로 함께 따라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2절부터 19절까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리라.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또 우리가 하나님의 거짓 증인으로 발견되리니 우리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고 증언하였음이라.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지 아니하셨으리라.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었을 터이요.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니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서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인간이 다른 생물들과 다르게 축복받은 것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중 한 가지를 꼽아보자면 아마 지식으로 꼽을 것입니다. 이 지식이라는 것은 지능이라는 것과 다르게 한 사람의 능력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이들에게도 전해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 지식은 또 다른 사람에게 전해지고 더 나은 지식이 만들어지면서 이 지식의 축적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렇게 인간은 문명을 일으켰고 찬란한 성장을 이루어냈습니다. 근데 그것이 완벽한 것은 아니었지만 말입니다. 사람은 계속해서 태어나고 사람은 계속해서 학문을 배우며 또 여러 사람이 연구를 해나갑니다. 그렇게 연구한 사람들이 논문을 써서 발표하고 또 다른 사람에게 그것이 전파되겠죠. 그 논문은 계속해서 쌓여가겠고요. 100년 전이었으면 아무도 몰랐을 일을 지금은 글을 보고 이해할 수만 있다면 아주 어린아이들도 그것을 알 수 있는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300년 전만 해도 미적분이라는 것을 이해하지 못한 수학자들이 굉장히 많았다라고 하죠. 근데 지금 강남에 가면 아이들이 선행학습을 통해 초등학교 입학하기도 전에 이 미적분을 배운다라는 것입니다. 원리를 그 아이들이 이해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미 그것을 배웠기 때문에 미적분을 활용해서 수학 문제를 푸는 아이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뉴턴이나 아인슈타인 같은 천재가 아닌데도 말입니다. 이렇게 인간은 나날이 새로운 것을 발견하고 더 높은 기술을, 더 높은 지식을 개발해냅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정복하지 못한 것이 있죠. 그것은 바로 죽음이라는 것입니다. 고리타분한 이야기이겠지만 죽음을 정복하려는 노력은 아주 오래전부터 있어 왔습니다. 그중 아주 유명한 인물이 있죠. 중국의 전국시대를 통일해내고 중화시대를 열어낸, 그리고 황제라는 그 칭호를 이 동아시아에서 가장 처음 사용한 진제국과 중화제국의 초대 황제, 이제 진시황입니다. 이제 나라 이름을 빼고 이 사람을 시황제라고 부르는데 그 칭호는 이제 첫 번째 황제라는 뜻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이 중화를 통일해낸 뒤 그는 이제 불로불사를 희망했습니다. 13세라는 아주 어린 나이에 왕 위에 오르면서 왕위에 오른 27년 만인 39살에 이 중화 통일을 이루어내었습니다. 정복전쟁을 시작한 지부터는 채 10년이 걸리지 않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는 어린 나이에 왕이란 자리에 오른 이유가 있었기도 하고 왕이란 자리가 원래부터 암살 위험이 많은 자리이기에 그때부터 이 죽음이란 것을 매우 두려워했던 자였습니다. 불로불사를 꿈꾼 그는 매일같이 수은을 먹고 그 수은을 몸에 발라 결국 수은 중독에 이르러 죽음에 이르렀다라고 전해지기도 합니다. 지금이야 우리가 이 수은 중독이 얼마나 무서운지 알기 때문에 이런 일을 하진 않지만 그 당시에는 이러한 지식이 없었던 것이죠. 불로불사라는 것을 원했지만 그것에 조금도 다가가지 못하고 정신 착란 증세를 일으켜 결국 여러 가지 좋지 못한 일도 일으켰던 그였습니다. 그렇게 시황제가 죽고 난 뒤 진나라는 그렇게 오래가지 못하고 분열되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진시황 이야기를 하면 또 빠질 수 없는 또 다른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가 불로불사를 꿈꾼 건 아니었지만 아주 유명한 강한 사람 중 한 명인 알렉산더 대왕이죠. 그 또한 젊은 나이에 왕의 자리에 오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역시 전쟁에서 계속해서 승리해내서 아주 큰 영토를 얻어냈던 사람이었죠. 근데 그 역시도 죽음을 조금도 피하지 못했습니다.
진시황이 죽은 뒤 진나라가 분열됐듯이 알렉산더가 죽은 뒤 이 그리스란 나라도 분열되고 맙니다. 이제 알렉산더가 너무나도 젊은 나이에 사망했기에 그의 후계를 이을 만한 왕자가 없었습니다. 그의 자식은 아직 그의 태 속에, 그의 아내의 뱃속에 있었기 때문이었죠. 이런 혼란스러운 순간 알렉산더의 장군들이 그 땅을 나누어서 통치하게 됩니다. 정말 많은 장군들이 있어서 나누어서 통치를 했는데 결국엔 4명의 장군들이 통치하게 되죠. 정적들과의 경쟁에서 가장 큰 영토를 차지해내었던 셀류쿠스, 이집트와 아프리카 지역을 차지해낸 프톨레마이오스, 유럽 지역의 카산더와 리시마쿠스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들 또한 오래가지 못하고 로마에 의해 멸망당하거나 남은 지역은 이슬람 세력에 흡수되고 말았습니다. 시황제가 죽고 알렉산더가 죽고 세상은 정말 많은 것이 바뀌었죠. 근데 죽은 사람은 그 바뀐 것을 조금도 경험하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산다는 것은 그런 것이죠. 산 개가 죽은 사자보다 낫다는 말은 정말인 것입니다. 여러 정복 군주들, 그리고 혁신이라는 말을 퍼뜨렸던 스티브 잡스라는 사람 역시 지금 이 시대를 조금도 경험하지 못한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새로운 시대의 주역은 살아있어야만 가능하다라는 것이죠. 죽음이라는 것은 단지 생명을 잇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나라는 존재가 더 이상 이 땅에 남지 않는다는 것, 또 더 이상 내가 이 땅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나타내게 됩니다. 또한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지 못한다는 것, 이것이 사람들에게 있어서 죽음이 두려운 이유일 것입니다. 죽은 자는 아무것도 할 수 없죠. 그런데 죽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다시 산다면 어떻겠습니까? 죽음이란 사람에게 있어서 끝이라고 여길 수밖에 없는데, 근데 이 죽음이 더 이상 끝이 아니라면 어떻겠습니까? 우리가 이를 믿는 사람들이죠. 우리가 무엇을 믿는다고요? 죽음이 끝이 아니라는 것을 믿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것이 참 많지만 가장 최우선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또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입니다. 근데 사람은 죄의 결과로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그 죄로 인해 빠져들게 된 이 죽음이라는 굴레를 이긴 존재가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믿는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존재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어떤 모습을 기억하고 또 믿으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기독교의 상징은 우리가 잘 알듯이 십자가입니다. 우리나라는 기독교의 상징을 넘어서 이 교회라는 이 건물의 상징이 되어버린 듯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죠. 교회 가장 꼭대기에는 이제 십자가가 자리 잡게 됩니다. 우리나라는 그 십자가에 이제 네온까지 입혀서 밤에 붉게 빛나는 십자가를 만들기도 했습니다. 덕분에 사람들이 높은 곳에 올라가 야경을 보면 붉은 십자가가 그렇게 많이 보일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우리가 십자가의 의미를 기억해야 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을 기억한다라는 것이죠. 십자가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의 핵심이고 방점과도 같은 것이지만 예수님의 사역은 십자가만 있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이제 김명호 목사님을 뵙고 같이 이제 식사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목사님께서 저에게 여러 가지 조언을 해주시면서 하셨던 말씀이 이와 같은 말씀이었습니다. 사람들이 너무 그리스도의 십자가에만 몰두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봉사는, 그리스도의 기적은 십자가에만 있지 않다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엄청난 희생이고 우리를 죄가 속죄될 수 있는 유일한 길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죽음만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부활도 그 안에 포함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오늘 바울은 그리스도의 부활과 사람의 부활에 관하여 이야기를 합니다. 12절과 13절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리라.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죽은 자의 육체적 부활의 가능성을 부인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12절부터 19절까지 그들이 잘못 알고 있는 이 부활에 관하여 바로잡기 위해 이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이죠. 그들이 의문을 갖고 있는 것, 그리고 그들이 가진 모순점을 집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다라는 사실을 그들에게 명확하게 알리려 한 것이죠. 결국 이들이 생각했던 것은 인간의 부활은 불가능하다였습니다. 이렇게 생각했던 이유가 여러 있었을 것입니다. 근데 그중 대표되는 것이 당시 철학적으로 이제 이원론을 지지하는 경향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에 대한 것은 여전히 지금도 이어져 오고 있긴 하지만요. 여기서 말하는 이원론이란 육과 영이 분리되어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사람에게 육체와 영혼이 따로 있어서 사람이 죽으면 육체와 영혼이 나눠진다라는 것을 그들은 이야기했던 것이죠. 더 이상 육체는 의미가 없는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했던 것입니다. 근데 이것이 이 철학적인 이야기가 교회 안으로도 흘러 들어오고 있었던 것입니다. 육체와 영혼이 분리된 것이라면 인간의 죽음 이후 육체의 의미가 사라져 버린다면 죽은 자의 부활이 가능하다는 그들의 주장이, 죽은 자의 부활이 불가능하다는 것이 그들의 주장이 정설화 돼버린다면 생겨버리는 문제점들이 있습니다. 그 문제점이 무엇이냐면 그리스도도 무덤에서 일어나는 것이 불가능한 것이 돼버린다라는 것이죠. 이는 죽은 자의 부활을 전반적으로 반대하는 의견이 그리스도에게도 당연하게 적용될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을 부인하지 않고서는 인간의 부활을 부인하기란 불가능한 것이죠. 바울의 말에 따르면 이는 부활을 부인하면 이르러 오는 부득이한 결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독교를 부인하는 것과 영생에 관한 그리스도인의 소망을 앗아가는 행위였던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시겠다는 것이 우리에게 있어서 큰 희망이고 소망이죠. 그런데 우리가 다시 살아나겠다라고 하는 것 역시 우리에게 있어서 당연스럽게도 자리 잡은 큰 소망입니다. 그런데 만약 우리에게 부활이 없다면 어떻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늘에서부터 그 수많은 천사들을 데리고 이 땅에 오셨는데 만약 죽은 자들이 다시 살아나지 못한다면 우리가 믿는 이 믿음이 과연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가진 소망 안에는 당연히 부활도 포함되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방금 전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에만 몰두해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이렇듯 죽음으로 모든 것이 이루어졌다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이에 대해 우리는 예수님께서 이미 하셨던 말씀을 되짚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가나의 혼인잔치 이후 예루살렘으로 그 자리를 옮기십니다. 예루살렘 안에서 이제 명절을 맞이하여 많은 사람들이 오가고 성전 안에서도 어떻게 보면 이루어져야 할 제사가 이루어지고 있었을 것입니다. 근데 그 안에서 제사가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었나요?
물건 파는 자들의 소리, 돈이 오가는 소리가 그 안에 가득했습니다. 그 외에 짐승 소리와 여러 소란스러운 소리가 그 안에 있었던 것이죠. 하나님을 경배하는 소리와 하나님께 기도하는 소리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인하여 기쁨이 가득한 곳이 되어야 하는 그 성전이 세상의 소리로 가득해져 버렸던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어떤 일을 하셨습니까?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셔서 양이나 소를 전부 성전에서 내쫓아 내셨습니다. 그리고 돈 바꾸던 사람들의 돈을 전부 쏟아버리시고 상을 엎어버리셨죠. 그리고 비둘기 파는 자들에게 전부 이것을 가지고 나가라 라고 호통을 치시고 그 뒤에 이야기하십니다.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그러자 이제 이와 관련됐던 유대인들이 쫓아와서 예수님한테 묻죠. 당신 지금 뭐 하는 것이냐고. 당신이 어떤 표적을 보이려고 우리에게 이런 일을 벌이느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예수님의 기적은, 예수님의 표적은 성전을 허무는 기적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보이실 표적은 그 허물어진 기적을 사흘 안에 세우시는 것이 진짜 표적이었습니다. 이 성전은 예수님의 몸을 표현한 것이죠. 즉 예수님께서 죽으셨다가 사흘 만에 일어나실 것을 말씀하신 것이었습니다. 실제로 그 일이 이루어졌나요? 네, 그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 외에도 또 다른 말씀을 하신 적도 있었습니다. 예수께서 여러 이적을 행하시고 사람들에게 사역하실 때 바리새인들이 찾아오죠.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시험하거나 조롱할 생각으로 찾아왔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고 사람들을 치유하는 능력을 보이시는 걸 바리새인들은 바알세불의 힘을 입었다라고 예수님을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을 그저 사단 취급했던 것이죠. 그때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은 사탄이 사탄을 쫓아내면 그거는 분쟁하는 것인데 어떻게 내가 사단의 힘을 입었느냐라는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리고 본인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임을 밝혀내시죠. 이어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을 보고 하신 말씀은 악하고 음란한 세대라는 표현을 이야기하십니다. 그들이 예수님께 다시금 표적을 구하게 됩니다. 이미 그 앞에서 예수님께서 아픈 사람을 치유해 내시고 귀신 들린 자를 쫓아내셨음에도 그 모습을 전부 보고서 또 다시 예수님께 표적을 구하였습니다.
그렇게 표적을 구하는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이러했습니다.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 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요나의 표적이 무엇이었습니까? 성전을 허물고 사흘 만에 세우시겠다고 하신 그 말씀과 같은 것이죠. 요나가 물속이 뱃속에 들어감으로 풍랑 속에 빠진 그 배를 구한 것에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 안에서 사흘을 보내고 다시 나와 니느웨를 구원해 내었습니다. 니느웨에서도 회개한 자들은 멸망치 않고 구원을 얻게 되었습니다. 성전이 허물어지는 것, 그리고 물고기 배에서 예수님의 사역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다음이 있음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의 소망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당연히 연관이 있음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또 자신과 사도들의 사역, 그리고 이어지는 성도들의 사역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연관이 있다는 것을 계속해서 이야기하게 됩니다. 14절과 15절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또 우리가 하나님의 거짓 증인으로 발견되리니 우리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고 증언하였음이라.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지 아니하셨으리라. 바울은 자신이 전하고 있는 복음에 관하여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에 관하여 온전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이런 말을 전할 수 있었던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제쳐놓고 복음을 전하려는 시도에 대한 어떻게 보면 적절한 묘사였을 것입니다. 복음이라는 것은 결점이 조금도 있어서는 안 되었습니다. 그 안에 거짓이 조금이라도 섞여 있다면 모든 말씀이 의심받을 것이며 진리라고 할 수 없는 것이 되어버릴 것입니다. 그렇기에 복음을 전한 자신을 포함한 복음 전파자들이 헛것을 전파한 것이 되어버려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잘 알고 있었던 것이죠. 그리스도께서 살아나지 않으셨다면 그리스도인의 증거는 크게 두 가지 점에서 비난받을 것입니다. 첫째는 예수는 자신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리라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 말씀이 이루어지지 않아 예수님은 그저 사기꾼이 돼버릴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둘째는 사도들은 일어났다라고 주장하는 사건을 근거로 전파했기에 이루어질 수 없는 것을 소망으로 붙드는 어떻게 보면 사도들도 사기꾼 무리에 속하게 될 뿐이라는 것입니다.
이어서 바울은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시지 않았다면 우리가 지금까지 전한 것으로 인해 우리가 하나님께 죄 지은 자로 나타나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거짓 증인이라는 말을 통해서 말입니다. 왜 이렇게 되냐면 당시 예수님의 부활이 없다면 하나님께서 하시지도 않은 일을 했다고 전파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을 거짓되게 전파하는 것이기에 거짓 증인이, 자신이 거짓 증인이 돼버린다는 것이죠. 또 사도들은 일어나지 않은 일을 일어났다, 내가 봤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이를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라고 알린 꼴이 되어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바울은 그리스도의 부활과 이어지는 인간의 부활에 대한 확고한 믿음을 내비치고 있는 것이죠. 또한 성도들이 이를 혼란해하지 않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그는 권면하고 있었습니다. 지금 당장 예수 그리스도를 그들 눈앞에 보일 수 있다면 아마 완벽하겠지만 그렇지 못함을 그때나 지금이나 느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이를 전하는 것이 무의미하느냐 하면 그렇지 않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종교라는 것, 그리고 기독교 신앙의 가장 대표되는 원리가 무엇입니까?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 소망, 사랑 중에 사랑이 제일이라고 하긴 했지만 믿음 역시 마지막까지 있을 것이기 때문이죠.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하신 모든 일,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계획하신 모든 일을 믿는 것이 기독교의 기본 신조입니다. 그렇기에 예수께서 하신 일을 조금이라도 의심한다면 기독교 신앙 전부를 뒤흔드는 일이 될 수 있음을 내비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의 부활, 그리고 더 나아가서 성도들의 부활을 의심하는 일이 당연히 없긴 할 것입니다. 우리가 성도들의 장례식장에서 눈물은 있지만 다시는 눈물 없는 그날을 고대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계속해서 믿는다고 끝나는 일이 아니라 세상과 사단은 이에 대하여 계속해서 공격할 것입니다. 우리를 뒤흔들고 조금이라도 그리스도를 의심하게 만들기 위해 온갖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이런 공격에서 흔들리지 않기 위하여 우리는 올바른 곳에 굳건히 서야 하는 것이죠. 마치 반석 위에 세운 집처럼 말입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 마지막 절을 통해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우리의 소망이 이 세상에서 끝나는 것이 아님을 우리는 믿습니다. 물론 우리가 가장 바라는 것은 우리의 때에 예수께서 오시는 것이긴 하죠. 하지만 그것은 우리가 바란다고 해서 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하시기 위하여 여전히 쉬지 않고 일하고 계시죠. 자비의 시간을 조금이라도 더 하셔서 한 영혼을 구원해 내시려고 온갖 방법을 동원하십니다. 그렇게 우리는 그 일에 동참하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일을 이루어내려고 하는 것이죠. 만약 우리가 이 세상에서의 생명이 다하더라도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믿습니다. 이 세상이 우리에게 끝이 아님을 우리는 믿습니다. 우리가 만약 죽더라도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 또한 부활할 것임을 우리는 믿습니다. 또한 그렇게 부활하고 예수께서 변화하신 것처럼 우리도 홀연히 변화되어 하늘로 올라갈 것을 우리는 여전히 믿습니다. 이에 대한 믿음이 예수께서 오시는 그날까지 변치 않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에 그리고 이 믿음에 이 일에 동참하고 또 다른 영혼을 주께로 이끌어 더욱 기쁨이 넘쳐 흐르는 구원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그것을 온전히 이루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며 말씀을 줄이겠습니다.